다른 친구들은 좀 실적이 어땠어? 진학이. 그 상위 오십 위권 안으로 진입을 한 학생들도 있었나? 친구들 중에?
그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럼 본인이 그래도 그 중에서는 군계 일학인 꼴이 돼버렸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이준용 원장입니다. 오늘도 이제 이전의 제자들에 이어서 어, 좋은 학교에서 좋은 공부를 이어가게 된 제 제자를 한 명 또 잡아왔습니다. 네, 강한성이란 친구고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퍼듀 웨스트 라파엣의 mathematic으로 sophomore로 진학하게 된 강한성이라고 합니다.
그러게 우리가 정말 만난 계기부터 정말 특이했죠?
네,
어, 특히 우리 한성이는 씨씨이피 프로그램으로만 퍼듀 본교를 갔던 케이스예요. 그죠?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자, 우리가 그 지난 여정을 한번 되짚어 볼 건데, 자, 우리 처음 만났을 때 학교를 어디 다니고 있었지?
네. 어, 저는 국제학교를 다니면서 다른 곳을 알아보다가 이제 여기 유학원을 처음 접하게 됐습니다.
맞아. 그때 이제 미인가 국제학교였고, 그 미인가 국제학교 몇 학년일 때 우리 만났지?
네. 어, 제가 십일 학년 때 여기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십일 학년 때 사실 국제학교를 다니는데 씨씨피 프로그램으로 전환을 했을 때 가장 큰 동기가 뭐였어요?
네. 제가 일단 학교에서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저의 미래에 대한 보장을 해줄 수 없다는 걸 느꼈고, 이제 그걸 느낌으로써 이제 여기 유학원에 다녀서 이제 C <laughs> 프로그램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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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에이셉을 와서 이제 시작하게 된 거네.
네. 네.
자, 근데 어떤 것들이 가장 국제학교에서는 잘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했어?
에세이도 그렇고 대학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런 것들을 학교가 학생 한 명 한 명을 이제 도와줄 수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그리고 제가 앞에 몇몇 사례들도 봤긴 했고 이제 그럼으로써 이제 제가
음. 그러면 이제 에스에이티 같은 거나 뭐 이런 점수들도 상당히 고민거리였을 것 같은데 그 당시 에스에이티로도 좀 어려움이 있었죠?
네, 맞습니다. 제가 모의고사도 몇 번 봤고 실제로 시험도 한 번 봤긴 했는데 생각보다 점수가 안 나오고 그래서 이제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근데도 거기선 공부를 잘하는 축이지 않았나요?
완전 잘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못한다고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못하는 거.
그치. 그래, 십일 학년 때 나름 상위권인데도 에스에이티를 봤을 때 점수가 되게 불만족스러웠죠. 그 당시에 천삼백 점을 넘는 게 좀 힘든 상황이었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찾아왔었고, 근데 그 당시에는 본인의 꿈은 뭐였어요?
저는 항공과로 가고 싶었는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를 돌아보고 저에게 맞는 전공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제 항공과보다는 약간 수학이나 그런 컴퓨터 쪽 관련된 전공이 저에게 맞다고 생각해서 그쪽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어. 음. 음. 우리가 그런 얘기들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
네, 맞습니다.
자, 파일럿으로 가는 거 어떻냐? 항공으로 가는 거 어떻냐? 또는 컴퓨터 사이언스는 어떻냐?
우리가 같이 에세이도 이번에 쓰고 했지만 그 에세이 내용에도 그런 내용들이 좀 들어있었죠.
음. 네, 맞습니다.
자, 우리가 컴퓨터 사이언스를 하게 된 동기를 뭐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을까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수학적으로 뭔가 문제 푸는 거나 그런 놀이를 많이 해가지고 아무래도 그런 쪽이 저에게 맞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이어가면서 제가 나중에 이제 대학을 전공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아, 제가 이쪽에 맞으니까 이제 이런 쪽으로 준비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제 수학 쪽으로 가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 논리는 앨런 튜링 같은 위대한 computer scientist들도 수학을 주특기로 했던 이런 사람들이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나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십일 학년 중반 정도에 우리 한성이가 관두고 우리한테 찾아왔었죠.
네.
그 다음에 제일 처음 했던 게 뭐였을까?
어, 제가 씨씨피를 여기 처음 와서 듣고 나서 미국에 대학교를 이제 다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몇 학점 정도의 대학교 수업을 우리 캠퍼스에서 들은 거죠?
제가 십육 학점 정도로 들었습니다.
어, 십육 학점 들었을 때 쉬웠나요?
진짜 미국 대학을 다니는 것과 똑같이 했기 때문에 그것도 제가 처음으로 다니는 대학교라서 약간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할만했던 것 같습니다.
어, 처음에 좀 가장 어려웠던 점 이런 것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과제를 에세이를 많이 써야 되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제가 여태까지 많이 안 해본 그런 것들 접함으로써 그런 부분이 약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음. 음, 그런 것들이 좀 하다 보니까 좀 적응이 잘 되던가요?
네, 아무래도 여러 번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쓰다 보고 그리고 선생님들도 이제 옆에서 첨삭해 주시고 다시 고쳐주시니까 제가 그걸 참고해서 많이 는 것 같습니다.
음, 계속해서 좀 글 쓰는 연습 같은 거 우리 참 많이 했다, 그쵸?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그 학점을 다 들은 다음에 우리 퍼듀의 노스웨스트 캠퍼스로 넘어갔었죠?
네.
그때의 학교 생활은 좀 어땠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퍼듀 노스웨스트가 제 처음으로 이제 미국에 가서 대학을 다닌 상황이었고 이제 아무래도 모든 게 낯설고 처음으로 이제 외국인 친구들과 이제 한 반에서 영어로 이제 수업을 듣고 외국인 교수님과 수업을 듣고 하는데 처음에는 다소 낯설었지만 모든 게 아무래도 적응해 가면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때 어떤 활동들을 주로 했어요? 학교 수업만 들은 건 아니잖아요.
네, 제가 수업도 듣고 그 club activities들도 찾아보고 보고 해가지고 이제 어떨 때는 축구 동아리도 듣고 어떨 때는 제 전공과 맞는 컴퓨터 사이언스 동아리도 가서 해보고 여러 가지 해봤던 것 같습니다. 그 친구들과 여러 그 학교 활동들, 축제 같은 그런 시즌이 있었는데 그거에 참여하면서 약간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음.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십일 학년이 마친 다음에 결국은 그 상태에서 이제 편입학 원서를 써가지고 최종적으로 본교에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지금 퍼듀 웨스트 라파엣이 공대로는 랭킹이 상당히 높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실제로 그렇게 진학이 다 확정이 된 상태에서 기존에 있었던 친구들한테도 알렸나요?
네. 네, 제가 알리니까 다들 조금 놀란 눈치더라고요.
어. 어, 왜 놀랬지? 걔네들도 다 국제학교 다니는 친구들이었을 거 아니야.
네, 그렇지만 이제 그 친구들도 학교에 약간 부족한 부분을 알고 있었고, 이제 제가 거의 처음으로 중간에 나온 친구다 보니까 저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도 몰랐는데 이제 퍼듀 붙으니까 좀 놀랬던 것 같아요.
음.
다들.
다른 친구들은 좀 실적이 어땠어? 진학이. 그 상위 오십 위권 안으로 진입을 한 학생들도 있었나? 친구들 중에?
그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럼 본인이 그래도 그 중에서는 군계 일학인 꼴이 돼버렸네?
아,
그러면 지금 이제 이런 과정들이 몇 년 동안에 우리가 같이 진행을 한 거죠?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삼 년 정도 됐지.
네.
그래서 지금 딱 정시로 대학 지망한 친구들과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학년으로 학업을 쭉 이어갈 수 있는 환경이 된 거네.
네. 네. 가서 마냥 놀지 않고 이제 공부를 열심히 <laughs> 해야겠다는 마음이 많이 듭니다.
음. <laughs> 자, 그러면 지금은 본인이 어떤 생각을 갖는지가 난 그게 참 요즘 궁금했는데, 자, 대학을 졸업하면 어떤 어른 되고 싶다.
네.
이런 생각 좀 정리된 게 있나요?
일단 수학 쪽이 이제 저의 전공이고 그리고 컴퓨터 사이언스가 전공이다 보니까 전공을 살려서 프로그램들을 하나 앱을 개발해서 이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가고 싶습니다.
음. 사람들의 건강, 정신 이런 분야를 생각하는 건가?
네, 말씀하셨듯이 건강 그런 쪽도 있고 여러 가지로 보면서 이제 찾아볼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어떤 것이든 상대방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좀 보여주고 싶다.
네,
이런 것들이 우리 강한성의 요즘 생각이군요.
네,
<laughs> 어, 만약에 본인처럼 이런 민가국제학교들이 요즘 되게 많이 생겼거든.
네,
그래서 십 학년, 십일 학년 이럴 때 생각보다 학점이 안 나오거나 어, 진짜로 답이 잘 안 보이는 친구들이 비슷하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하나 있으면 한번 해볼까?
진짜 만약에 학교가 미래를 생각해 봤을 때 나에게 별로 많이 해줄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하면 자신 본인의 상황을 고려해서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해보고 만약에 정 방법이 없다면 이렇게 저처럼 에이셉에서 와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썸. 네, 그래서 앞으로도 단계적으로 좀 차근차근 밟아나가서 좀 사회에 더욱더 쓰임새가 쓰임받는 뭐 이런 인재가 되기를 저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